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2020년 제18회 전국 청소년 연기 경연대회에서 장려상을 수상한 지금 21살 박살 4기 고재헌이라고 합니다.
저는 박살 2기 한서영이라고 합니다.
요번에 제19회 독백대회에서 본선 진출을 하게 된 우리 연진이, 나린양 축하합니다.
이번에 우리 연진이랑 그리고 나린님께서 젊은 연극제 청소년 연기 경연대회 본선에 진출했다는 너무너무 기쁜 소식을 듣고 이렇게 응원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계속 응원하고 있고 이제 너무 긴장하지 말고 본선 진출까지 얼마 안 남았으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화이팅 있게 본인 것만 잘 이렇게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너무 수고하셨고 거기 가셔서도 주위 사람들 너무 의식하지 마시고 내가 처한 상황 그리고 내 감정, 상대방과 나의 관계에만 집중해서 자신감 있게 자기 연기를 펼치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연진 양하고 나린 양은 본상? <laughs> 아무튼 너무 긴장하지 말고 부담 갖지 말고 끝까지 자신 있게 화이팅 있게 했으면 좋겠어. 짱!
너무너무 수고하셨고 본선에서도 꼭 좋은 결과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파이팅!